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자, 성도님들 또 목요일 새벽 기도회 말씀 안에서 어, 만나게 돼서 참으로 반갑습니다. 온라인으로 드리는 새벽 기도회지만은 또 거룩한 기도의 성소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깊은 소통이 있는 이 새벽 시간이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우리가 천국에 복 있는 사람이 되어서 천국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그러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떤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되는가라고 하는 것에 관한 첫 번째 말씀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이러한 복 있는 사람이 되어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소금의 영향력을 가져야 한다라고 성경은 우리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된 이 세상과 땅은 타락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 타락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썩고 부패가 되었다라고 하는 말이 될 수도 있지요. 바로 소금은 이렇게 썩고 부패케 하는 세균들을 죽이고 그 썩음을 방지하는 역할로의 초대가 바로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소금은 본질적으로 부패균들을 죽이고 제거하는 요소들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소금의 기능이라고 하는 것, 좀 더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이 땅에서 복 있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왕국의 헌법을 잘 지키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었을 때에 첫 번째 영향력은 뭐냐면 바로 죽이고 보존하는 기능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말하자면 소금은 이 세상을, 부패한 세상을 원래 상태대로 되돌리거나 또 원래 상태 안에서 유지케 하는 그러한 기능을 가지고 있지요. 우리 천국 백성은 그러한 영향력을 끼치며 이 세상에서 살아야 합니다. 이 땅에 부패한 균들을 어, 싸워서 우리가 죽일 수 있는 그러한 힘, 그리고 또, 어, 점점, 어, 이 썩어져 가고 있는 것을, 어, 방지하는, 어, 그러한 힘, 어, 바로 이것이 바로 우리, 에, 소금으로서의, 에, 그리스도인의 삶이다라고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런데 주님은 오늘 우리가 이 십삼 절 말씀에서 만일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십니다. 만일. 이야기는 뭐냐면 만일 그 소금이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 어, 소금이 그 기능을 잃어버릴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는, 어, 그러한 말씀을 덧붙여 주셨습니다. 말하자면 천국 백성으로서 살아갈 때 만일, 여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지만은 본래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기능을 잃어버린 사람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즉 말하자면 소금이 고유의 기능, 맛이 없게 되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태를 말할까요? 그것은 이 부패된 세상 안에서 살아가는 이 세상의 사람들과 천국의 헌법 안에, 왕국의 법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전혀 분간할 수 없는, 서로 구별할 수 없는 상태가 바로 그 소금이 맛을 잃은 상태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말하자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된다는 얘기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삼 절, 마태복음 오 장 삼 절과 에서부터 십이 절에 계시된 왕국 백성의 본성이 본성과 반대가 되는 거예요. 그것은 더 이상 우리가 영 안에서 가난하지 않고 소극적인 상황으로 인하여 애통하지 않고 온유하지 않고 의를 위하여 굶주리고 목마르지 않고 또한 긍휼히 여기지 않고 하나님을 순수하게 추구하지 않고 화평케 하지 않고 기꺼이 의를 인하여 핍박을 받으려 하지 않고 기꺼이 그리스도를 인하여 능욕을 받지 않으려고 할 때 그것은 바로 그러한 상태는 이 세상 사람들과 전혀 분별이 없이 분간할 수 없이 그냥 똑같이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럴 때 소금은 그 맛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좋은 예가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십구 장 이십육 절에 나오는 롯의 아내가 바로 이 맛을 잃은 소금의 아주 중요한 하나의 예가 되는 것이죠. 이 롯의 아내는 어, 자기의 도성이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멸망당할 때 그녀는 그 뒤를 돌아보는 일로 인해 기둥이 되었습니다.
소금은 기둥이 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소금은 그 고유의 맛을 가지고 부패된 곳, 썩어져 가는 곳, 원래대로 회복되어야 하는 것에 뿌려져야 되는 것이지, 누군가가 보라고 멀뚱하니 기둥으로 서 있는 것은 소금의 역할이 아닙니다. 왜 이 롯의 아내가 이 소금 기둥이 되었을까요? 그것은 그 고유의 맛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죠. 이 롯의 아내가 소금 기둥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가 세상과 또 우리 사이에 어떤 분별들을 우리가 잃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강한 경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생명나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거룩한 성소를 가지고 기도의 성소를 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어, 영적인 그런 활동과 또한 이런 생활들을 추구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맛을 잃지 않는 사람들이 되기 위한 믿는 사람들로서의 최소한의 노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천국 백성들은 어디에 있든지 그 고유한 맛이 있다라고 하면 사람들을 절이는 영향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이웃들에게도 또 부패한 세균들에 대해서도 부패케 하는 환경에 대해서도 그것들을 절이는 그러한 영향력들을 우리는 자연스럽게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만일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같이 생각하고 하나님의 법을 염두에 두지 아니하고 마음 안에서 가난해지지 않으며 이 천국의 헌법을 전혀 개의치 않고 우리가 살아간다라고 하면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사람들이고 결국 그 맛을 잃은 사람들이 될 것이고, 소금 기둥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것에 대한 하나의 경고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아홉 가지 복에 계시된 천국 백성들의 본질을, 본성과 본질을 우리가 잘 가지고 있고 그것에 대한 갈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참으로 이 세상에, 세상을 향하여 절이는 그리스도인, 짜게 하고 세균들을 죽이는 그런 역할들을 어디에서든지 자연스럽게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영 안에서 가난하고 또 애통하고 온유하고 의롭고 그리고 긍휼을 베풀고 하나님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순수하다라고 하면 우리는 소금으로서 잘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세상에서 또는 우리의 가정에서 만일 맛을 잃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천국 백성으로서의 그 주신 사명 감사한 마음으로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능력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너희는 소금이다 라고 그러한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법을 추구하고 왕국의 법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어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을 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들어 사용하여 주셔서 이 세상의 부패한 자리를 하나님 다시 회복시킬 수 있게 하시고 오염된 자리들을 깨끗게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역사들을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의 가정이 참으로 빛의 가정으로, 소금된 가정으로 하나님의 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행복한 가정생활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믿음의 자녀들을 축복하소서. 어디에서 어떠한 삶을 살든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이 세상의 악한 세력으로부터 오염되지 않는, 또한 성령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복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오니 하나님 동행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